네, 미적분 이십팔 번 보겠습니다. 여기 내용들은 여러분이 충분하게 읽어봤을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그림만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여기가 이라고 했고 여기가 이 루트 삼이면 일단 여기 각도가 들어있어요. 여기가 삼십 도예요. 그리고 이 길이가 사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를 일 대 이인데 여기를 일 대 이로 쪼갰다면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에 의해서 이 각하고 이 각이 같아요. 역시 삼십 도씩이죠. 이렇게. 그렇다면 원의 중심에 대해서 이렇게 연결하면 여기 정삼각형이고요. 여기도 연결하면 여기 육십 도니까 지금 여기도 정삼각형이죠. 그러면 요 삼각형은 그대로 옮겨 놓으면 요 삼각형하고 넓이가 똑같죠. 그러면 저의 계획은 뭐냐면 이 큰 삼각형에서 이 큰 삼각형에서 여기 있는 이 부분 빼려고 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도려내려고 해요. 그러면 여기 전체가 이 루트 삼인데 여기가 삼분의 이니까 요 길이는 삼분의 이 곱하기 이 루트 삼이고 이 전체의 삼각형, 요렇게 생긴 삼각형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삼분의 이 곱하기 이 루트 삼 높이 이 되어서 삼분의 사 루트 삼이죠. 그렇다면 여기 있는 이 부채꼴은 부채꼴 이분의 일 알제곱 루트 삼의 제곱 세타가 삼분의 파이죠. 이렇게 해서 빼버리면 첫 번째 넓이인 육분의 팔 루트 삼 빼기 삼 파이라는 에이 원을 얻습니다. 이제 공비만 구하면 되겠죠. 그럼 밑에 그림으로 가서 저는 이걸 좌표계를 이용하려고 해요. 여기에 이렇게 Y축, 여기 X축을 세우고 여기 중심을 딱 놓으면 <clears throat> 이 원의 방정식은 x 빼기 루트 삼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루트 삼이고요. 여기를 k라고 놓으면 여기는 루트 삼 케이고요. 여기도 루트 삼 케이죠. 그렇다면 요 점의 좌표는 이 루트 삼 케이, k인데 원 위에 있으니까 뿅 하고 넣을 수 있겠네요. 이 루트 삼 케이 빼기 루트 삼의 제곱 더하기 k제곱은 루트 삼의 제곱인데요. 여기 제곱이네요. 그러면 정리하면 십삼 케이 제곱 빼기 십이 케이는 영이어서 k가 십삼분의 십이에요. 큰 길이는 이인데 이 길이는 십삼분의 십이니까 닮은 비는 이 대 십삼분의 십이겠고요. 요건 일 대 십삼분의 육이겠고 공비는 이걸 제곱하면 백육십구분의 삼십육이겠죠. 그럼 이제 정리만 하면 되겠습니다. 답은 일 마이너스 백육십구분의 삼십육분의 첫째 항 아까 구해놨던 육분의 팔 루트 삼 빼기 삼 파이인데 요 녀석은 옆에 꺼내놓고 나머지 번분수만 정리하면 이 번의 정답을 얻어요.
자, 이렇게 좌표를 이용하니까 문제가 쉽게 풀리겠습니다. 다음요. 네, 이십구 번은 여기 설명은 여러분이 충분하게 문제 풀면서 고민을 했겠죠. 저는 그림만 보겠습니다. 엘투가 이렇게 있잖아요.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하려고 합니다. 여기 X축하고 평행선을 이렇게 그으면 엘투, 엘쓰리가 서로 Y축 대칭이니까 여기도 세타고 얘랑 얘랑 엇각이죠. 여기도 세타가 되겠죠. 그러면 각 B의 입장에서 보면 얘는 이 세타네요. 그리고 문제에선 여기 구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그냥 사인 법칙을 쓰려고 합니다. 사인 이 세타 분의 구는 이알이면 십오죠. 사인 이 세타는 십오분의 구고 정리하면 오분의 삼인가요? 이걸 삼각형법으로 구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얘가 오, 삼에 여기가 이 세타죠. 그럼 여기가 사가 될 테고 코사인 이 세타는 오분의 사인데 쟤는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이죠. 자, 넘기고 넘겨주면 코사인 제곱 세타는 십분의 구고요. 코사인 세타는 루트 십분의 삼이죠. 삼각형법 한 번 더 써줍시다. 이렇게 써주면 코사인이 루트 십이고 여기 삼이면 여기 일이겠죠. 결국 탄젠트 세타는 삼분의 일이고 요 각에 대한 탄젠트니까 이 엘원의 기울기죠. 문제에서는 엠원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렇게 하면 절반 구했고요. 엘투의 기울기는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 있는 이 각을 세타 원이라고 부르면 마찬가지로 사인 법칙에 의해서 사인 세타 원분의 맞은편의 길이 이 길이 십이라고 했네요. 십이는 이알에서 십오죠. 사인 세타 원은 십오분의 십이, 오분의 사죠. 그럼 여기 평행선을 C에서 X축하고 평행선 하나 더 그으면 얘가 우리가 구하려는 기울기에 대한 각이고요. 둘은 엇각이니까 세타죠. 그렇다면 세타 원하고 세타하고 세타 투인 주인공을 더하면 파이가 되겠네요. 세타 투는 파이 빼기 세타 원 더하기 세타죠. 여기에다 그대로 탄젠트만 씌워주면 탄젠트 세타 투는 탄젠트 파이 빼기 세타 원 더하기 세타죠. 쟤는 탄젠트 세타 원 더하기 세타에 마이너스를 붙인 거죠. 얘만 정리하면 답이 되겠죠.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원 더하기 세타는 마이너스 일 빼기 탄젠트 세타 원 탄젠트 세타 탄젠트 세타 원 더하기 탄젠트 세타고요. 탄젠트 세타는 여기 구해놨죠. 탄젠트 세타 원은 여기서 구하면 되는데 삼각형법에 의해서 탄젠트 세타 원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돼서 요 둘의 값을 여기다가 이대로 집어넣으면 결국 우리가 구해야 될 값은 십삼분의 구라는 탄젠트 세타 투의 기울기가 나옵니다. 그게 바로 엠 투죠. 그럼 이 엠 원하고 엠 투하고 여기가 엠 원, 여기가 엠 투니까 이 둘 가지고 칠십팔 곱하기 엠 원 곱하기 엠 투 이렇게 해주시면 정답이 열여덟 이렇게 나옵니다. 자, 삼십 번 문제는 복잡해 보이긴 한데요. 여기다가 그대로 식을 대입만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보실까요? limit x가 영으로 가는데 분모가 영을 향해 가니까 분자도 영을 향해 가겠죠? 여기다가 영을 대입하면 영 되죠. 그래서 a 더하기 b는 영입니다. 이렇게 식을 하나 얻어놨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가번 조건에 그대로 f prime x는 그대로 미분하면 마이너스 a sin x 더하기 sin x 더하기 x 코사인 x고요. f prime 알파는 영이니까 넣습니다. 그대로 마이너스 a sin 알파 sin 알파 알파 코사인 x 알파는 영이고요. 이 조건에 의해서 알파는 이분의 파이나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아니죠. 그래서 알, 코사인 알파로 나눠주면 이 식은 일 빼기 a 탄젠트 알파 더하기 알파는 영, 요렇게 이 번이라고 할까요? 또 f prime 베타도 영이니까 그대로 a 마이너스 a 사인 베타 사인 베타 더하기 베타 코사인 베타도 영 되고, 베타는 역시 이분의 파이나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아니라고 했죠. 그래서 코사인 베타로 나눠주면 일 빼기 a 탄젠트 베타 더하기 베타는 영입니다. 이렇게 삼 번의 식을 얻었습니다. 지금 얻고 있는 식을 그대로 다 넣으시면 되겠어요. 이 이 번과 삼 번을 나번에다가 그대로 대입하면 탄젠트 베타 빼기 탄젠트 알파 더하기 베타분의 일, 베타 대신 여기에 있는 베타 대신 넣습니다. a 빼기 일 탄젠트 베타 빼기 a 빼기 일 탄젠트 알파 이렇게 넣으면 는 영이 돼서 정리돼서 a 빼기 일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이 영 돼서 베타는 일 빼기 a라는 값을 얻습니다. 얘 사 번이라고 할까요? 그럼 얘를 삼 번에다 그대로 넣으면 일 빼기 a 탄젠트 베타 더하기 일 빼기 a는 영이고 탄젠트 베타는 마이너스 일이죠. 베타는 영에서 파이 사이니까 베타가 사분의 삼 파이가 되겠고요. a는 자동 일 빼기 사분의 삼 파이가 되겠고 일 번에다 넣으면 b는 사분의 삼 파이 빼기 일이 되겠고요. 위에 아까 얻어놓은 여기다가 a 자리에 그대로 식을 넣으면 이 번에다 a 자리에 얘를 그대로 넣으면 사분의 삼 파이 탄젠트 알파 더하기 알파는 영 되어서 알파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가 나오죠. 속속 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까 극한에서 limit x는 영으로 갔을 때 x제곱분의 에프엑스가 c였잖아요. 여기다 그대로 넣으면 limit x는 영으로 갔을 때 x제곱분의 A 코사인 x 더하기 x 사인 x 빼기 b는 limit x는 영으로 갔을 때 x제곱분의 x 사인 x 빼기 x제곱분의 a의 일 빼기 코사인 x죠. 여기 계산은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일 빼기 이분의 a가 c죠. 그러면 아까 구한 이 값을 여기다 이대로 넣으면 c 값은 뭐가 나오냐면 팔분의 사 더하기 삼 파이가 되죠. 여러분은 영상 멈추시고 천천히 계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는 일 빼기 사분의 삼 파이 코사인 x 더하기 x 사인 x 사분의 삼 파이 빼기 일이고요. 알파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 베타는 사분의 삼 파이가 돼서 여기다가 그대로 쭉 다 넣어주시면, 마지막 줄에다가 넣어주시면 정답을 얻는 거예요. 정리를 마지막으로 해보면 베타 빼기 알파는 이분의 삼 파이고요. 이걸 삼으로 나누면 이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럼 에프 이분의 파이에다가 씨는 팔분의 사 더하기 삼 파이가 되겠네요. 계산해보면 백삼십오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미적분도 마치고요.